와, 그 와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버팔로 와일드 윙스 저기 있음. 여기 참 익숙한 곳이죠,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는. 자주 와보기도 하고 사람들이 너무 왔다 갔다 해가지고 딱히 뭐 신기한 건 없어. <laughs>
나 할리우드 오면 항상 피가 끓는다. 심장이 뜨거워지는 곳.
몸 열나는 거 아니야 그거?
아니야.
감기 걸린 거 아니야? 아는 이름 찾아보게 할래? 크리스 락 뭐 이런 사람들. 여기면 하나 조심할 게 있죠. 뭔지 알아요? 형도 알 거야 뭔지.
Dollar? One single dollar? 누구한테 먼저 말 걸지?
어?
누구한테 먼저 말 걸지? Ew, are you Asian? No, Western. Korean? Japan.
Korean Japan은 뭐야?
<laughs>
<laughs> 한국인이 자랑스럽지 않아요?
장난스럽지? 아니, 장난으로. 땅 보면서 가는 재미가 있네.
어.
한국인 아니야 이거?
리 메이저? 아닌 것 같은데? 뭐야 이거 왜 그냥 박는데?
이거 하고 있네. 봐봐.
그러니까 이 바꾸네.
No, you cannot do that. You cannot come and videotape here. You cannot do that.
어. 뭐 이름 바꿨길래 전에 찍으면 안 된다고. 여기 한국 사람 이름 있음. 찾아야 된다 국뽕. 근데 왜 이렇게 구석에다 해줬지? 2012년에 한 거네요. 누구 있어요?
그 어벤져스 새로 나 이거 못 봤는데 이거 있었네.
오! 마블 덕후들이 진짜 좋아하겠네요.
어벤져스.
RDJ, 마크 버팔로, 크리스 에반스, 크리스 햄식이 다 있어요. 스칼렛 조한슨, 스칼렛 요한슨이랑 손이라도 잡아보고 가겠습니다. 어? 손이 좀 큰데? 한 3초만 이러고 있자. 아, 저거 69불 내면 페라리 타게 해주는 거. 람보르기니 페라리 뒤에 뭐야? 페라리. 여기 오면 조심해야 할 사람들이 몇 있어요. 이렇게 말 거는 사람들이랑 costume 입고 사진 찍자고 먼저 사진 찍자고 해요. 그러면 순간 이제 삥 뜯기는 거예요. 얘네가 좀 양아치인 게 2불 3불 정도 주려고 이제 꺼내잖아요. 그럼 지들이 어 여기 있네 이러고 지들이 가져가요. 한 5불 10불, 심하면 20불. 옛날에 좀 많이 뜯겼어요. 말 걸면 돈 뜯기는 애들한테 말 걸고 있네. 나 방금 말했는데 돈 뜯긴다고.
Hey.
아, 저렇게 사진 찍으면 돈 뜯기는 거예요. 절대 돈이 없어서 내가 사진 안 찍는 게 아니고 아까워서 그래. 여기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랑 같은데 NFT에 대한 질문하고 돈을 주는데 인터뷰하고 1불 받았어요. 타잔 타잔 아는 이름 나옴.
누구?
우리 형 드웨인 존슨.
Yes.
누구임?
재키찬.
재키찬, 재키찬.
재키찬.
아, 우리 성룡 형.
He's my cousin, bro. 갔다 오면 돼? Cheers, bro. Cheers. I love you.
아, 머리 마음에 드는데요. 역시 CBD. 형, 저기 밀크쉐이크에 7불만 더 주면은 대마 기름 조금 넣어줘요. 오락용 대마 말고 먹으면 잠 잘 오고 막 그런 거. 약이나 젤리에 되게 많이 넣어요 저런 거. 이제 뭐 법적으로 대마 consuming이 가능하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이렇게 add CBD oil. 뭐 저는 됩니다. 저는 돼요.
뭐 먹을래?
아이스크림 먹자. 형, 근데 여기 먹으면 뭐지? 우리 무기징역임. 저 금 발린 거 있는데 먹을 수 있는 금 거의 4만 원인데? 와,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?
먹기 아깝다.
<laughs> 근데 예쁜데 당 겁나 올라갈 것 같은데?
근데 진짜 이쁘다.
Thank you.
어, 내 거 나왔어. 코코넛. 그래서 이제 여기서 7불 더 하면은 대마를 넣어준다는 거지. Wax museum. 그래서 왁싱 해주나? 아, 왁싱 해주는 게 아니고 왁스로 배우들 피규어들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아, 여긴 또 이렇게 작업을. 원래 요런 데가 맛있는 거거든. Tacos El Sazon. 아, 베이컨 랩 핫도그. 아, 장사 잘 되네, 장사 잘 되네. 냄새도 쩔어요 지금. 이 고프로가 좋은 거라서 냄새 아마 담길 거예요. 거쳐 목적지 돌아다니다가 오, 범블비. 잠깐 타겟 와서 내일 먹어 살려는데 이거 뭐임? 근데 인기가 많나 봐요.
맛있나 봐.
어, 하나밖에 안 남았어. 역시 헬창답게 <laughs> 제로 콜라 들고 오죠.
뭔가 기분이 좋은데?
잡고 자실래요? 주무실 때?